전정신경염은 전정기관의 기능이 나빠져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전정신경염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바이러스에 의한 염증이 원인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항생제나 소염제로 치료하지는 않습니다. 전정신경염의 특징은 서 있을 때에 어지럼이 심하고 누워 있을 때에는 어지럼이 덜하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서 있으면 한쪽으로 넘어지려 하고 그럴 때에는 걸음걸이가 한쪽으로 치우칩니다. 또한 마치 구름 위를 걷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술에 취한 것처럼 비틀거리기도 합니다. 전정신경염을 진찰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뇌의 질환과 구별하는 것입니다. 전정신경염을 진찰하기 위해서는 신경학적 진찰과 프렌젤 안경 검사를 합니다. 진찰에서 안구가 진동하듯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정신경염의 치료에는 전정재활치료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전정재활치료는 머리와 눈을 여러 방향으로 움직여서 전정기관의 기능이 회복되도록 도와주는 운동치료입니다. 약물치료는 메스꺼움이 너무 심할 때에만 사용하고 주사는 가급적 사용하지 않습니다. 전정재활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본원에서 만든 여러가지 동작들로 구성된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동작 두세 가지를 집에서 자주 반복하시면 됩니다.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는 누워 계시지 말고 자주 움직이셔야 합니다. 적어도 하루에 두 시간 이상은 걸으십시오. 연속해서 두 시간을 걷지는 마시고 적당히 나누어서 걸으시면 됩니다. 회복하는 기간은 이 주에서 수개월 정도로 아주 다양합니다. 어지럼이 없어지고 생활의 불편이 없어졌더라도 전정기관의 기능이 모두 회복된 것은 아닙니다. 한번 나빠진 전정기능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지럼이 다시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주로 몸의 상태가 나쁠 때에 어지럼이 재발합니다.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몸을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여서 평형 기능을 강하게 하십시오. 계단을 내려가거나 버스를 타고 서 있는 동작을 자주 하시면 전정신경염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